가격을 정하는 중요한 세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샷수, 그리고 두 번째는 정품 사용 여부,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게 원장님들이 그동안 쌓인 노하우가 가격에 반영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샷수가 적으면 당장은 좀 저렴할지 모르겠지만 효과가 오래가지 않고요. 그리고 본인에게 충분하게 맞는 샷수를 진행해야지 효과가 지속적으로 오래갑니다. 예전에는 저렴한 곳이 샷수를 줄이거나 비정품 팁을 쓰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요즘은 샷수를 똑같이 표기하면서도 가격이 저렴한 곳이 많습니다. 그리고 사실 중요한 것은 단순히 몇 샷을 쐈다 그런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샷을 얼굴 어디에 어떻게 쌓아 올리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래서 같은 샷수라도 피부 상태하고 원장님의 노하우에 따라서 디자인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효과 차이가 크게 날 수밖에 없습니다. 요즘은 같은 장비하고 같은 샷수 쓰면서 가격을 저렴하게 내세우는 병원이 많은데요. 단순히 장비하고 가격으로 결정되지가 않은 게 얼굴 구조하고 피부 상태, 그리고 원장님들이 그동안 많은 수많은 시술을 하면서 쌓인 노하우가 사실 반영이 되기 때문에 그에 맞는 샷을 디자인하고 설계할 수 있는 실력이 가장 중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리프팅 그 결과는 어떻게 디자인하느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